히틀러의 나치즘과 더불어서 세계를 수많은 사람들을 고통과 죽음으로 몰아넣은 사람이 이탈리아의 파시즘의 대부인 무솔리니라는 인물입니다. 이 무솔리니라는 인물에 대한 책을 읽어보니 상당히 유약하고 모든 것이 여리고 부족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러한 자신의 약점을 감추기 위해 늘 검은 셔츠를 입고 검은색 장갑을 손에 끼고 헬멧과 제복을 입고 긴 장화, 그리고 긴 칼을 늘 착용하고 다녔다고 합니다. 연설을 할 때면 해를 등지게 해서 마치 자신의 뒤에서 후광이 나오는 것처럼 이미지를 보이고, 이 파시스트 정당에 더 많은 사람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는 많은 노동자가 필요했기 때문에 대규모 공공사업, 건설사업을 일으켰던, 그렇지만 결국 수많은 사람들을 고통과 죽음으로 몰아넣었던 죽이는 리더로 그의 이름이 역사에 남아져 있습니다. 성경에 이러한 죽이는 리더의 대표적인 인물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빌라도라는 사람입니다. 빌라도는 신앙생활을 하고 예배를 드리는 분이라면 모르는 분이 없는 성경 인물이에요. 오늘 우리가 사도신경 할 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래서 본디오라는 말은 그의 가문입니다. 로마의 대단한 실권을 가진 가문이 본디오 가문이에요. 그래서 이 빌라도는 로마 황제가 세계를 정복하고 총독을 파견해서 대리 통치를 했는데 그 13명 가운데 한 명이 빌라도였습니다. 주후 26년에서 36년간 10년 동안 이 유대 사마리아를 통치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딱 직면했던 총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빌라도가 오늘 무슨 행동을 했습니까? 15절 말씀에 보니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었다. 이것이 오늘 사도신경의 그 배경이 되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근데 빌라도가 이러한 일을 행하였는데 왜 행했냐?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기 위해 했다. 여기서 만족을 준다는 말은 비위를 맞춘다는 내용입니다. 이 구절 언뜻 보면 빌라도가 대단히 군중들에게 선심을 쓰고 어찌 보면 우유부단하고 유약해 보입니다.
그렇지만 이 빌라도는 유대인들에게 아주 몹쓸 행동을 많이 한 대표적인 정치인이었습니다. 이것은 누가복음 13장 1절 말씀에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님께 아뢰었다라는 내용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빌라도를 비롯해서 파견받은 로마의 이 관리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건 폭동입니다. 폭동이라면 바로 소환돼서 파면됐기 때문에 늘 촉각을 곤두세우는 게 이 폭동을 일어나지 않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근데 빌라도가 보니 이스라엘의 이 북쪽 갈릴리 지역에는 늘 심상치 않아요. 언제 어디서 폭동이 일어날 줄 모르는 기운이 늘 감돌았습니다. 그래서 아예 그 뿌리를 다 뽑자. 예배 드리고 있는, 성전에 예배 드리고 있는 유대인들을 로마의 군사들에서 곤봉으로 말입니다. 그대로 내리쳐서 죽게 했던 이 장본인이 바로 빌라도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을 오염시키기 위해서 로마 신의 이름과 형상이 새겨진 금방패를 걸어놓고요, 상수도 공사한다고 성전에는 그 기금을 다 털어다 써버린 장본인이 바로 빌라도였습니다. 빌라도가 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넘겨주었는가? 그 배경이 바로 유월절에 세계 곳곳에서 모여든 이 유대인들이 또 폭동을 일으킬까? 그것이 두려워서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내어주었다. 이러한 배경이 11절과 13절에 보면 대제사장과 무리들의 행동과 소리에 그대로 나타납니다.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대제사장들의 매수를 받아서 선동받은 백성들이 소리쳤어요. 십자가에 못 박아라. 지금 빌라도도 그렇고 대제사장도 그렇고 소리치고 있는 백성들도 말입니다. 우리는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만 그 당시 그들은 지금 자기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지금 자신들이 하는 행동이 얼마나 엄청난 부메랑이 되어서 자신에게 돌아올 것인지 전혀 분별력을 잃어버린 채로 참담하고 끔찍하고 어리석은 행동들을 그대로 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품고 있는 이 생각이, 내가 하는 말이, 내가 하는 행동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다시 못 박는 것과 같은 끔찍하고 참담한 일인지도 모른 채로 우리는 너무 자연스럽게 그것도 더 열성을 내서 이런 일을 행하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 오늘 빌라도와 대제사장과 이 무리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모든 빌라도와 대제사장과 무리들의 참담하고 끔찍한 것들을 다 모으고 모으셔서 놀라운 반전의 작품을 이루셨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고 기억하고 돌아가야 할 소중한 메시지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위대한 반전을 잘 집약해 준 어구가 오늘 15절 중반절에 이렇게 나타납니다. 놓아주고 넘겨주니라 라는 이 대조적인 어구입니다. 여기서 놓아준다는 말은 자유롭게 한다, 풀어준다, 우리가 보통 많이 쓰는 구원한다, 그런 의미가 이 놓아주다라는 단어가 갖고 있는 뜻이에요. 넘겨준다라는 말은 희생을 치르고 대가를 치르기 위해서 자신을 친히 어떤 것을 향해서 완전히 아낌없이 내어준다, 그런 의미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누구를 놓아주시기 위해 넘김받았습니까? 바라바라고 하는 곧 죽을 운명에 처할 그 사람이 예수님 때문에 풀어 자유케 되어 생명을 얻었고, 예수님은 십자가형에 친히 자신을 내어주셨습니다. 여러분, 바라바 안에 숨겨져 있는 여러분 자신을 발견하십니까? 곧 죽을 운명인 그 바라바 대신 그 바라바를 자유롭게 하고 풀어주시고 그 대신 예수님이 십자가 형태를 지셨다. 주님, 바라바 안에 내가 있습니다. 바라바가 곧 나였네요. 이것을 발견하는 것이 복음이에요. 그리고 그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인해 감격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의 중요한 출발이 되어야 됩니다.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십자가 많이 이야기하고 많이 찬송하고 많이 생각하지만 그것이 나하고 무슨 연관점이 있는 건지, 그것이 내 삶을 근본적으로 어떻게 변화시키는 그 중요한 뿌리가 된 것인지, 이것에 대해서 아무 깨달음도 없다면 예수님의 고난 후의 부활의 찬란한 역사는 우리 인생 가운데 펼쳐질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자신의 생명을 이 고통스러운 십자가에 넘겨주었다. 그래서 풀어주는 역사를 이루었다는 것은 하루아침에 즉흥적으로 된 게 아니었습니다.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 이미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약속이 성취된 거 아니겠습니까? 대표적으로 우리가 잘 아는 이사야 53장 말씀이 이렇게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이 징계를 받아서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되었다. 이런 평화가 뭡니까? 아무 일 없이 그저 조용하고 밋밋한 게, 그게 성경에서 말하는 이 구절에 있는 평화가 아닙니다. 여기서 평화는 샬롬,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던 그 완전함, 그로 인해 하나님이 너무너무 행복해하시고 기뻐하셨던 그 상태를 샬롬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럼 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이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샬롬이 손상됐기 때문입니다. 깨어져 버렸고 일그러져 버렸고 부패하고 오염되어 버렸어요. 그런데 이것을 내가 아무리 복원하려고 별의별 방법을 다 동원하고 모든 수단 방법을 다 동원해도 원래의 모습대로 절대 복원하는 것이 불가능한 상태에 있었던 우리. 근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래 하나님의 형상의 온전함, 완전함을 다시 우리에게 허락하시기 위해 친히 십자가에서 징계를 받으셨습니다. 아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징계를 받음으로 내가 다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형상대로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새롭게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가 이것을 발견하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채찍질 당하심으로 나음을 입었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나음이란 말은 하나님의 이름 가운데 하나는 여호와 라파의 라파. 이 이름을 하나님이 언제 계시해 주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이 마라의 쓴물을 막 마시고 그것을 토해내면서 고통스럽게 주저앉아 탄식했던 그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변화시켜 주시면서 약속하신 이름이 라파입니다.
오늘 수많은 인생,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돈이 많건 적건, 지위가 높건 낮건, 배운 것이 많건 적건 간에 모든 세상의 인생들은 자기만의 마라의 쓴물을 갖고 있어요. 그곳에 발만 들여놓으면, 그곳에 내 손만 대면 내 인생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내 인생을 쓰디쓰게 만들어서 피눈물을 토하게 하는 이 마라의 쓴 영역이 다 있어요. 이 쓴물을 단물로 바꿔보기 위해서 수많은 것들을 동원하고 동원해 봤지만 전혀 개선되지 않은 이 마라의 쓴물, 골고다는 바로 이 마라의 쓴물 같은 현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에게 라파, 황폐화되고 오염된 하나님의 동산 실낙원을 다시 복낙원 에덴 동산으로 변화시켜 주신 이 위대한 치유 회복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영광스러운 은혜의 선물이었습니다. 이런 깨달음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예수님의 십자가는, 예수님의 징계받으심은, 예수님이 채찍질에 맞으심은 내 인생을 새롭게 하며 없어서는 안 될 가장 중요하고 중요한 그 시작점이었습니다. 외형적으로 보면 무리들은 외쳤고 종교 지도자들은 배후에서 조종했고 빌라도는 어리석은 판결을 했습니다만, 하나님은 오래전에 이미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우리가 잃어버린 샬롬을 다시 찾아주시고 우리를 완전하게 회복시키시기 위해 이 십자가의 위대한 역사를 친히 계획하시고 이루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이 담긴 마가복음 8장 31절에 보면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는다 그랬어요. 인자는 메시아, 구세주를 의미합니다. 요즘 자칭 메시아라고 하는 이단 사이비의 교주들의 행태를 보십시오. 절대 자기가 섬기거나 고난받지 않습니다. 노예로 삼고 착취하고 고통 속에 몰아넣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정반대로 무리들을 위해 섬기시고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십니다. 여기서 가짜 사랑과 진짜 사랑이 판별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짜 사랑은 무엇입니까? 사랑한다고 사랑이라고 말합니다만 자신의 이익과 행복을 위해서 남을 이용하는 사랑이에요. 사탕발림의 말에 속아서 말입니다. 그들의 모든 것을 다 흡혈귀처럼 빨아먹는 존재가 이 가짜 사랑하는 존재들이에요.
그래서 수많은 조건의 꼬리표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야 내가 사랑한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자신에게 손해가 되고요, 불리할 것 같으면 금방 발을 빼버리는, 이게 세상이 말하는 가짜 사랑이에요. 진짜 사랑은 무엇입니까? 상대방이 행복해하는 걸 보면 내가 행복해하는 거예요. 상대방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내 불리함도 내 고통도 감내하고 모든 것을 내어주는 사랑이 진짜 사랑입니다. 소위 우리가 세상의 사랑의 위대한 화신이라고 말했던 사람들조차도 100% 이러한 진짜 사랑을 보여줄 수 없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타락한 인간의 중심 속에는 이 이기주의, 자기중심성이라고 하는 이 쓴뿌리 독소가 우리 중심에 탁 박혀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 중심을 그래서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떤 모습인가에 대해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이렇게 말씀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잿물로 스스로 씻으며 내가 많은 비누를 쓸지라도 내 죄악이 내 앞에 그대로 있으리라는 말씀이에요. 아무리 강력한 세제를 들이붓고 효과가 있다는 비누로 아무리 씻어도 마치 표범의 얼룩 반점이 절대로 씻겨지지 않고 희게 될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 중심에 도사리고 있는 이 죄성, 이 자기 중심성, 하나님 앞에 너무나 선명하게 보이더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한번 없애보려고 가려보려고 수많은 시도들을 합니다. 착한 일도 해보고 자신의 많은 재산을 기부도 해보고 수많은 종교적인 행위를 통해서 고행과 참선도 해봅니다. 어느 정도까지는 커버되는 것 같은데 결국 마르틴 루터의 고백처럼 이건 아닌데, 이거 가지고는 해결이 안 되는데, 결국 한계점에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이 인생의 불가사의한 난제를 친히 십자가를 통해 해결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이 꼭 풀어야 대학에 입학할 수 있는 수학 문제를 받았는데 너무너무 어려워서 내가 알고 있는 수많은 공식을 아무리 들이대도 이게 해결의 기미가 보이질 않아요. 몇 날 며칠을 끙끙 앓아도 문제가 풀리질 않았어. 그만 수포자로 포기해버리려고 하는 그때 수학 1타 강사님이 여러분 집에 딱 오셨어. 왜 잘 안 풀려? 이거 못 풀어서 너 포기하려고? 아니야, 내가 도와줄게. 그래서 옆에서 이렇게 가르치는 대로 해봤더니 술술술술 문제가 풀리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삼는다는 게 바로 그런 겁니다.
각자 내가 풀 수 없는 인생의 난제를 만나 불가사의한 문제 앞에서 아무리 내가 노력하고 애써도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가 버리게 하는 수포자가 되어서 주저앉으려 그때에 주님이 오셨어. 왜 인생의 문제가 잘 안 풀리니? 이것 때문에 포기하려고, 이것 때문에 주저앉으려고? 내가 도와줄게. 내가 도와줄게. 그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 곁에서 그 인생의 난제를 설명해 주시고 해석해 주시고 그것을 풀 수 있는 실마리를 쫙 보여주시. 할렐루야. 십자가 안에 모든 해답이 있습니다. 세상은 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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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인생을 빼앗아가는 것들로, 죽이는 것들로 가득 찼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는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다시 보충해 주시고 보완해 주시고 회복해 하시는 바로 그 현장입니다. 잠을 많이 잔다고 여러분 피로가 풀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아무리 많은 잠을 자도 쪽잠을 자면 피로는 풀리지 않습니다. 깊은 수면, 숙면이 굉장히 우리 건강에 중요합니다. 주님 없는 인생들은 다 나름대로 많은 시간, 많은 방법을 통해서 나는 잘 잤다고 말하지만 뇌파를 조사해 보면 다 쪽잠을 자는 인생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늘 마음도 몸도 영도 피곤하고 피곤하고 피곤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초청한 거 아닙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불면증에 시달리는 자들아, 쪽잠을 자고 늘 허덕이는 자들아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숙면케 하리라. 쉽게 말하면 이런 말씀이에요. 늘 쪽잠을 자고 불면증에 시달리는 분이요, 어떤 일을 통해서 정말 깊은 숙면을 취했더니 몸이 날아갈 것처럼 너무 가볍고 기뻤다는 이야기를 제가 오래전에 들었어요. 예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이러한 놀라운 새로운 삶을 주시기 위해 친히 찾아오셨습니다. 요즘 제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도전이 있어요. 그 도전을 제가 이런 문장으로 만들어 봤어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 말씀을 신화가 아닌 실화가 되게 하라. 여러분, 신화는 뭡니까? 단군 신화. 단군 신화가 여러분의 인생을 변화시켰습니까? 단군 신화가 여러분의 인생의 고난의 문제를 해결해 주었습니까? 전혀. 그냥 그런 게 있었나 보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그 말씀의 핵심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와서 거하시고 그 육신을 십자가의 고난에 친히 내어주시고 우리에게 이 샬롬과 라파를 허락하신 이 위대한 말씀이 왜 신화로 머물게 하시느냐는 말이에요. 과거의 아득한 먼날 옛날 이야기로 내 인생의 박물관에 고이 간직해두는 하나의 신화로 머물게 하는 삶, 이것이 오늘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의 위기입니다. 위기를 떠나 죄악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죽으신 하나님으로 만들어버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독생자를 통해 보신 이 위대한 생명, 내가 온 것은 너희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이 생명을 가다두고 생기를 다 잡아먹어 골짜기의 마른 뼈처럼 살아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한 역사를 신화로 치부하는 이 참담한 끔찍한 죄악에 언제까지 머무시겠습니까? 이제는 우리가 마침내 이것을 신화가 아닌 실화가 되게 하는 주역들로 새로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실화, 하나님의 그 위대한 창조의 복원이 오늘 지금 여기서 내 삶 속에 이루어졌습니다. 내 몸도 마음도 영혼도 지치고 상하고 찢기고 심각한 상태에 있었던 내 모든 것들이 라파 치유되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의 고백이 다 그런 고백 아니겠어요? 왜 그 고백이 성경에만 갇혀 있어야만 합니까? 왜 그 역사가 2000년 전의 역사로서 멈춰야만 합니까? 하나님 오늘 여러분의 삶에서도 여러분 이러한 고백의 주인공이 되기를 기다리시고 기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화가 아닌 실화가 되도록 주님이 명령하셨어요. 기념하라. 아남네시스. 과거의 위대한 역사가 오늘 내 삶에서 재현되게 하라라고 말씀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은 죽이는 리더와 대조되는 살리는 리더, 오늘 말씀 제목처럼 살리는 리더이세요. 여러분, 어떤 리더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어떤 리더를 따라가고 싶으십니까? 살리는 리더이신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따라가야죠. 오늘 우리는 수많은 죽이는 리더들이 우리들 안에 우리들 밖에 포진하여 우리의 귀에 그럴듯하게 사탕 발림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의 인생을 송두리째 파멸로 끌어들이기 위해 계속 미끼를 던지며 우리에게 추파를 던지며 우리를 그 소나기에 잡아놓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이 세상 살고 있습니다. 살리는 리더이신 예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 뜻을 따르기로 결단하는 이 삶이 없으면 우리도 언제 어디서 이러한 유혹의 덫에 걸릴 수 있는 모르는 그런 세상이란 말입니다. 요나가 풍랑에 자신을 집어 던짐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수많은 사람을 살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복음서에 내가 요나다라고 말씀하잖아요. 너희들의 인생을 집어삼키려는 세상의 시험과 유혹의 풍랑이 너희들 인생을 잡아삼키려고, 그래서 너희들의 모든 것을 흔적조차 없이 다 수장시키려고 하는 이 위기 속에 있는 너희들 내가 살려내고 자유케 하고 풀어내기 위해 내가 내 자신을 저 십자가의 고통, 고난, 죽음의 풍랑에 내어 던지노라. 그래서 우리가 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활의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고 그 생명을 은혜의 선물로 공급받은 하나님의 위대한 자녀가 되었습니다. 어떤 소리에 여러분 귀 기울이시겠어요? 입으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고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하지만 실제 삶의 풍랑 앞에서는 포기하고 좌절하고 죽음을 갈망하는 것에 내 자신을 방치하는 삶, 이제는 이런 소리들은 귀를 막으시고 주님이 들려주시는 살아야지, 나는 살리는 리더 아니냐, 이제는 살아야지, 이 말씀에 귀 기울이기를 원하시는 분들 함께 고백하십시다. 믿음이 없으면 죽이는 소리에 끌려다니고, 믿음이 있으면 살리는 소리에 귀 기울인다.